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시험 어땠어요? 그렇게 어려운 건 없죠? 그치? 이번에 만점을 좀 노려야 되는데. 자, <laughs> 1번입니다. 자, 인구 구성 형태 설명 중 알맞은 거. 일단 답은 4번이죠. 4번. 1번은 도시형이고 유입형이니까 별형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2번은 자, 인구가 증가할 잠재력을 많이 지니고 있다 그랬어. 그러니까 이거는 피라미드. 예. 그 다음에 3번은 출생률과 사망률이 다 낮다 그랬고 2배 정도 된다 그랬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형인 종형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1번은 엄청 쉬운 문제구나. 자, 그러면 2번입니다. 자, 2번은 여러분들 좀 감을 좀 잡으시라고 우리 지역사회 통합건강증진 사업 이제 슬슬 문제 나오기 시작해서 좀 디테일하게 좀 들어가 봤거든요. 자, 보시면 분절적인 단위 사업 중심에서 대상자 중심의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본 방향은 무엇을 높이기 위한 거냐? 이건 그냥 답이 쑥 나와야 되는데 답은요? 효율성이죠. 그러다 돈을 조금 투자해서 왕창 결과를 얻는 효율성. 이거는 왜 그런가 이렇게 설명 물어보시면 안 돼. 그냥 감으로 잡히셔야 돼. 답은 1번인 거고요. 이거 설명 없이 그냥 들어갈게요. 그다음에 3번이요. 화이트 헤드라는 사람. 요분 좀 알고 계셔야 돼. 이분은 꼭 형평성 하면 꼭 나오시는 분이 화이트 헤드예요. 형평성. 자, 이분은 건강 결정 요인을 제가 예전에 문제풀이 할 때도 얘기했는데 그림으로 제시했거든요. 그림으로 자, 이렇게 제시했을 거예요. 약간 해돋이 모형 비슷하게 이렇게 제시했거든요. 자, 그래서 가운데 여기가 이제 거기 보시면 생물학적 요인 있습니다. 생물학적 요인이 제일 가운데 있고 여기에 이제 뭐 성별, 그다음에 나이 이런 것들이 여기 해당이 되는 거죠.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생활 습관이요. 생활 습관. 그러니까 건강 결정 요인이에요. 사람의 건강을 결정하는 요인에는 이런 게 있다라고 그림으로 그린 겁니다. 화이트헤드가. 그래서 생활 습관이 여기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이 사회적, 그 다음에 지역사회 네트워크가 여기 들어갑니다. 네트워크. 네트워크 들어가고 여기 이제 맨 바깥에가 이제 나누어져서 여기에 이제 사회 경제적 요인, 사회 경제적 요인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문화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환경도 들어가고 하여튼 이런 것들이 제일 바깥에 둘러싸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화이트헤드가 제시한 건강 결정 요인이 아닌 건 뭐냐? 답은 4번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화이트헤드 뭐 예전에 문제풀이 할 때 분명히 했는데 만약에 기억이 없다라고 해도 답은 얼추 고를 수 있지 않을까요? 생물학적 요인은 당연하고 생활습관은 당연하고 그 다음에 사회적 지역, 아, 이거 3번, 4번하고 헷갈리려나? 하여튼 답은 4번이 됩니다. 4번. 그래서 이거는 모르셨다면 꼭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4번도 굉장히 쉬운 거네요. 금연 프로그램을 운영한 결과 흡연율이 50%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대요. 자, 그러면 당연히 흡연율이 50% 줄어들었으니까 이거는 목표 달성 정도에 대한 평가지. 답은 1번이고, 이것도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 근데 평가는 시험 문제 제법 나오는 거 아시지? 그래서 또 평가를 여러분들 또 보다 보면 제가 좀 약간 꼬기도 하면 계속해서 평가 문제가 나오면 꼴까봐. 그래서 제가 이번에 좀 쉽게 문제를 낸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아, 웬만하면 좀 쉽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좀 접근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5번이에요. 사례관리 요거 제법 문제 나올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사례관리는 그 사례관리 흐름이 있을 거예요. 흐름은 제가 외우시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흐름 중에서 개별적 맞춤형 목표 설정과 계획이 수립되는 단계. 이건 벌써 문제 힌트가 다 있네. 계획이 수립되고 목표가 설정되는 건 당연히 계획 단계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인 거고요. 자, 요거 유인물 있을 겁니다. 요거 순서 외워두세요. 자, 초기 접촉하면은 이제 사례를 발견해서 스크린을 통해서 이제 사정을 위한 자료를 수집 접촉, 뭐 접촉하는 단계 초기 접촉이지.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사정이 이제 사정 단계예요. 그래서 사정 단계에서는 문제점을 파악하는 건 물론 강점도 파악하셔야 돼. 그치? 문제점, 강점 동시에 파악해서 그 다음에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공식, 비공식적인 자원을 이제 검토하는 거죠. 검토하는 절차를 우리는 사정이라고 한다. 자, 그리고 계획에는 계획 단계에서 목표와 계획이 수립되는 단계. 그 다음에 개입이요. 개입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직접적 서비스 제공, 또 하나가 간접적 서비스 제공. 그래서 그 분이 갖고 있는 내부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 이걸 우리 직접적 서비스 제공이라고 하는 거고, 자, 이분이 갖고 있지 않은 외부 자원을 활용해, 이거는 우리 간접적 서비스 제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개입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체크하는 겁니다. 점검, 서비스와 지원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모니터링하는 것으로.